Alright, alright, alright. Okay, okay, okay. Alright, alright, alright.
화장실 한쪽에서 지금 키우고 있는 땅콩 새싹입니다. 한번 열어볼까요? 아유, 이렇게 싱싱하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땅콩 새싹. 실험적으로 조금 제가 이렇게 땅콩 새싹을 내고 있는데요. 여기 지금 한 일주일 정도 된 겁니다. 앞으로 한 2, 3일 정도면은 먹을 수가 있겠죠. 시범적으로 해봤어요. 보통 우리 땅콩을 보면은 그 껍질이 있죠. 껍질을 까고 그 깐 거를 다른 분들은 불려서 이렇게 하신다고 그러는데 저는 불리지 않고 여기 뭐냐면은 화분입니다. 화분. 다이소에 가서 화분을 샀거든요. 화분을 사서 양파망을 밑에다 깔고 이렇게 지금 해봤습니다. 여기 한 일주일째 지금 되고요. 하루에 물은 4번에서 5번 정도 이렇게 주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지금 싹들이 올라오고 있는데요. 땅콩으로 그저 먹는 거하고 땅콩을 새싹을 내서 먹는 거하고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. 새싹을 내서 먹으면은 황산화 물질이 60배가 더 나와서 인산 냄새가 납니다. 인산보다 더 좋다고 하죠. 이 땅콩 새싹. 땅콩 효능, 그러니까 땅콩 새싹의 효능을 유튜브에서 검색해 보면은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. 땅콩 새싹 내서 한번 드셔보세요.
Alright, alright, alright. Okay, okay, okay. Alright.